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자, 저는 지금 오늘 용호동에 제 또 찐팬이 한 분 계셔가지고 제가 식사 대접하러 왔습니다. 요 합천 돼지국밥 요가 맛있다고 그러는데 요 지금 두 집이 있습니다. 여기도 한 집이 있고 옆집에도 또 한 집이 있고, 아마 장사가 잘 돼가지고 같이 이렇게 두 군데로 사업을 확장을 했나 봅니다. 그래, 이 집이 지금 맛있다고 하니까 제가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뭐 저도 지금 용호동 이까지 지금 들어오는 건 또 태어나고 처음입니다. 예, 요 앞에 옆집에도 합천국밥이 있고요. 예, 지금 방금 그 합천 돼지국밥집 가서 돼지국밥 먹으려다가 여기 보니까 그 국밥은 10,000원이고 여기는 지금 홀 짜장 4,000원, 짬뽕 5,000원 요래 가지고 이쪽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고니 짬뽕이라 해가지고 저는 짬뽕 짜장면 두 개 다 시켰어요. 야, 짜장면 선생님 한 번만 비벼주세요. 자, 이야, 이게 그 짜장면입니다. 5,000원짜리. 자, 우리 선생님도 5,000원짜리 시켰, 아, 저는 곱빼기 시켰고, 저는 이제 이거 보통 5,000원짜리. 저는 짬뽕도 하나 더 시켰어요. 그래서 저는 확실히 양이 엄청 작네. 야, 이거는 완전 일본 각인데, 이거. 자, 요거는 또 제가 시킨 짬뽕입니다. 짬뽕 나왔고요. 아, 맛있다. 짬뽕 맛있습니다. 자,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와, 이거 맛있다. 야, 짜장면 곱빼기 맛있습니다. 짜장면 곱빼기 5,000원. 자, 뭐 국밥 안 먹고 이 집 먹은 게 뭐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짜장면은 보통 4,000원인데 곱빼기 5,000원입니다. 먹을만 합니다. 고니, 예, 용호동 고니 짬뽕집인데 그냥 먹을만 해요. 오늘 그 우리 용호동 구독자님 찐팬, 제 찐팬입니다. 예, 오늘 만나가지고 제가 또 밥 한 그릇 샀습니다. <laughs> 사실은 오늘 그 용호동 역에 그 뭡니까 8,000원짜리 밥집인데, 그 반찬이 뭐 한 25가지 나온다 그래고 거기에 가려고 갔었거든요. 갔는데 이제 브레이크 타임에 걸려갖고 딱 들어갔는데, 근데 보니까 이제 다른 손님들이 먹다가 남긴 그런 반찬을 제가 봤거든요. 이 음식을 보니까 아유, 그냥 안 먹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로 온 거거든요. 그리고 그림이 또 우리가 보는 거하고 그림하고 크게 차이 엄청나게 나요. 예쁘게 안 나와요.
근데 이게 쭉 가면은 있지 않습니까?
예.
하이라이트 view가 나오거든. Panoramic view 해가지고 정말 이건 전국에서 제일 좋다고 제가 말씀드릴 만한 view가 나옵니다.
정도로.
<laughs> 잘 지금 보시죠. 한 1분 있으면 나올 겁니다.
예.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예, 이 view가 최고의 view입니다.
아,
<laughs> 진짜 자랑스러운 view입니다.
이런 용호부심이네.
그렇죠. 오륙도 부심이기도 하고.
오륙도, 아, 저기 오륙도입니까?
예, 예.
아, 또 이렇게 가까이 와서 보고 있는 건 처음이네. 맨날 해운대에서만 봤지. 이쪽에서.
이, 그게 다.
그 직원들이 많이 살겠네.
저 섬들은 어딘지 아시죠?
모릅니다.
저기 영도,
할매, 영도에?
예, 영도 엄청 가깝지 않습니까?
아, 제가 영도입니까?
예, 예.
아,
너무 불편해가지고.
예. 한번 나갔다 들어오면 2시간, 3시간이거든요. 버스 타고.
아, 이거 뭐 장난 아니 너무
장난 아니죠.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차를 주도 기름값 감당도 못해. 수급비 받아갖고는. 수급자가 제가 알기로 10년 이상 된 차는 그 가질 수 있어요.
그렇구나.
예.
예전에 못 갔게 했는데 지금.
와, 이게 오륙도입니까?
예, 예, 오륙도.
아, 나 이게 이렇게 가까운 건 처음입니다. 예, 진짜 처음입니다. 와, 이게 오륙도. 섬이 5개 보였다, 6개 보였다 그런다던데.
예, 예. 간만에 차에 의해서.
그렇게. 이거를 할 때에 카메라를 보통은 자기 눈높이로 봐가지고 이렇게 돌린다고요. 이 정도만 돌리도 실제로 영상에는 엄청 어지럽게 나와요.
네, 그렇죠. 어쩔 수
그래서 자, 보세요. 저는 어떻게 돌리냐면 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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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야 돼요.
아, 그대로 놔두고.
이래야, 예, 발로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발로 돌려.
무슨 이해하시겠지요?
그렇죠.
저도 이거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처음에는 손으로 돌렸는데 손으로 돌리니까 나는 천천히 돌린다고 돌렸는데 보는 사람은 어지러워요.
본사 어지.
그래서 지금은 카메라는 놔둬놓고 나는 발로 이렇게 돌잖아요. 발로.
예, 여기 훨씬 낫더라고요. 자, 우리는 우리 구독자님하고 오륙도 스카이워크 용호동 앞바다에 지금 커피 한 잔 식사하고 커피 한 잔 들고 지금 바다 구경 왔습니다. 아, 무심하끼리 둘이 갖고 재미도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데 올라오면 여자하고 와야 됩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LCT, LCT. 저 앞에 세 개 보이죠? 예, 저가 LCT입니다. 해운대 앞바다. 예, 저가 LCT입니다. LCT. 여기는 오륙도. 여기 오륙도입니다. 오륙도. 아, 너무 좋다. 저도 태어나서 여기 처음 왔어요. 우리 요 구독자님 덕분으로 용호동 사시는 분이 돼가지고 직접 운전하셔가지고 저하고 같이 지금 오륙도로 드라이브 시켜주고 계십니다. 아, 너무 좋네요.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아, 자, 여기 이름이 오륙도 스카이워크. 예, 오륙도 스카이워크라고 합니다. 요즘 한국에 부쩍 많아진 것 같아요. 이거 망한데고 부산 국가지질공원. 자, 여기는 부산 국가지질공원입니다. 요래 되어 있습니다. 야, 또 오늘 또 태어나서 부산에 또 이런 데가 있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음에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앞에도 조그만 섬이 또 있네요. 두 개가 또 있습니다. 아, 요 밑에가 해녀촌이 있구나. 여기 보니까 해녀촌이라고, 예, 푯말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해녀촌. 아, 저 밑에 보니까 뭐 광장 같은 게 있는데. 어우, 바람이 너무 센데. 자, 요 밑에가 아마 해녀촌이라는 데인가 봅니다. 해녀들은 지금 안 보이네요. 안 보이고. 어휴, 제가 여기 고소공포증이 있어갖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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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핸드폰이 막 떨어질 것 같아, 기분에. 와. 아, 스카이워크. 잠겨 있네. 저, 뭐야, 저, 송도 케이블카 공원 가면, 그 송도에 그 케이블카 있는데 가면 그거, 그 무슨 구름다리, 예, 예. 무슨 구름다리 있는데, 거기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스카이워크라고 마련되어 있는데, 문은 지금 잠겨 있고요. 외국인들 많이 오셔가지고 지금 관광하고 계시네요. 예, 앞에 여기가 오륙도 스카이워크입니다.
예, 여기가 스카이워크인데, 오륙도 스카이워크. 근데 왜 문 닫았지? 아, 눈비 강풍. 뭐 제 생각에는 오늘 지금 바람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아마 강풍 영향으로 아마 운영을 안 하는 거, 그런 예감을 한번 해봅니다. 오, 경치가 장난이 아니네요.
그럴걸요.
제가 알기로 지금 유람선이 부산에 두 군데, 해운대에서 하나 뜨고 자갈치에서 하나 뜨거든요.
해가지고. 아, 그래.
두 군데서 뜹니다. 유람선이 두 군데 다 있어요.
음,
그러면 아마 여기를 기점으로 해갖고 자갈치에서 오면 요래 돌아서 돌아가고, 해운대에서 오면은 요서 아마 돌아가고 아마 그럴 거예요.
음.
오륙도 요서.
완전히 가만히 안
근데 해운대에서 뜨는 것 중에 하나는 주말마다 1박 2일짜리가 있어요. 배 안에서 밥 주고 술 먹고 파티하고 다 해요.
음.
배 안에 그 광안대교 밑에서 하룻밤을 거기서 자는 거예요.
어.
자면서 그 안에서 막 폭주, 그 뭐랍니까, 불꽃놀이 하고 술 먹고 춤추고 놀고, 그리고 1박 2일 코스가 있더라고. 그 무슨 뭐 이름은 뭐 크루즈인가 그래요. 그게 그냥 유람하는 게 아니고. 저쪽이 영도라고 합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저쪽 섬이 영도 섬입니다.
오른쪽은 영도, 왼쪽은 송도 뭐 그럴걸요?
아, 그래요. 아, 오른쪽 저가 영도고 왼쪽이 송도인가 그러고. 예. 그럼 옛날 요가 동명목재 있고 막 그랬단 말입니까?
동명목재요?
예.
동명목재 저기 용당 우리 예.
저 용당에, 아, 그 바닷물에만 나무 띄워놓고 거기서 막 수입, 거기서 자재하고 어릴 때 우리 그렇게 들었던 건데, 그 바다 그거 가면 용당에도 바다가 있어요.
용당
아, 있습니까?
근데
그쪽, 아, 신선대부도, 아, 맞다, 맞다. 그쪽인가 보다. 자, 저희들은 지금 해녀촌으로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구경 삼아. 태종대도 가면 해녀촌에 있는데, 그는 막 바가지 구디인데 말도 많고 탈도 많아도 희한하게 장사 잘하고 있어요. 해운대 가도 그 포장마차촌에 1인당 앉으면 10만 원이랍니다. 예, 그런 집도 바가지 구디라도 이제 관광객들은 오셔가지고 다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해운대 동백섬 그것도 좋다 아닙니까? 데크 쫙 만들어 놨거든요.
음,
안 가보셨어요?
아니,
예. 누리마루 있고.
노무현 대통령 그 할 때, 에이펙 할 때,
예, 예. 아이팩 할 때. 예. 내가 거기서 한 1km 정도 뒤 같으면 이해를 해요. 근데 그거는 진짜 아니거든요.
글쎄,
예, 그 자리는 내가 아무리 내가 진짜 생각을 해주려고 생각해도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막 1km 뒤나 2km 좀 뒤 같으면 여기 뭐 어느 정도 막 말이 되는데, 그 바로 해안인데, 그 나중에 그 뒤쪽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개발해란 말이고,
다
그 싹 다 가리뿌는데.
자, 오륙도 바로 오륙도입니다. 오륙도. 예, 여기 오륙도 와가지고 여기가 보니까 여기서 기점으로 해서 동해와 남해가 갈리는 데인가? 뭐 그런 마크가 같은 느낌이 있네요. 보니까 지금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뭔지는 모르겠는데 요 오륙도 섬을 요렇게 그림의 가운데 보면 오륙도 섬이 있고요. 6개 그림이 있고, 그래서 왼쪽에는 East Sea 동해로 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남해 South Sea 해가지고 아마 여기가 동해와 남해를 가르는 아마 기점인가 봅니다. 잘은 모르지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느낌상. 그러면 동해란 말은 해가 뜨는 데고 남해는 해가 지는 데거든요. 그 해운대 가면은 해가 떠요. 다대포 가면 해가 안 떠요. 그러니까 부산이 얼마나 좋습니까? 해가 뜨는 바다도 있고 해가 지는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강도 있고, 아마 전 세계에서 이런 그 도시가 내가 볼 때는 진짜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부산 사람으로서 어떤 긍지와 자부심을 정말 그 부산에 대한 사랑이 정말 생기는, 예, 정말 우리 자랑스러운 부산인 것 같습니다. 어이씨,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앞에 보시면 섬 있죠. 여기 오륙도입니다. 오륙도. 저 너머 등대가 있고요. 자, 저 앞에 보이는 게 영도고 송도고 그렇답니다. 가깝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영도섬이고, 자, 보시면 요 앞에 천막이 있죠. 천막. 저가 아마 해녀촌인가 봅니다. 지금은 해녀님들이 아무도 안 계시는데 아마 그 작업, 오늘은 바람이 불어갖고 그 물질이라 그럽니다. 해녀들이 바다 나가가지고 그런 어패류를 따는 거를 물질이라 그러는데, 오늘은 제가 봤을 때 바람이 너무 세갖고 지금 제가 서가 있기도 못 서 있을 정도로 바람이 셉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은 해녀님들이 그 물질을 안 나가셨는가 봐요. 그래서 저 앞에 이제 장사를 안 하시고, 제 느낌으로는 저 뭐야 좀, 예, 그 이거 뭐야, 일기가 날씨가 좋으면 저 앞에 보니까 뭐 해녀님들 사용하는 그런 도구들이 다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뭐 해산물 같은 거 아마 사가지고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우리 또 우리 구독자님하고 용호동에 유명한 팥빙수 용호동 할매 팥빙수 왔습니다. 여기가 용호동 본점이네요. 팥빙수. SBS 방송에도 뭐 출연한 집이고, 자, 용호동 할매 팥빙수 왔습니다. 자, 용호동 할매 팥빙수입니다. 팥빙수 3,500원, 단팥죽 3,500원, 대패 팥빙수가 5,000원 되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거.
예. 뭐 요즘 팥빙수 보면은 막 뭐 데코레이션인가 그런 거 엄청 잘 돼 있더만은 이거는 자, 지금 오늘 제가 용호동에 정말 유명한 할매 팥빙수 왔습니다. 할매 팥빙수. 근데 할매는 없어요. 이상하네. 왜 할매가 없을까? 예, 할매 팥빙수 하는데 할매는 안 보입니다. 예, 요게 3,500원짜리 기본에 아주 충실한, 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얼음이 진짜 맛있네요. 아, 물이 엄청 좋은 물로 얼음을 만들었는가 봅니다. <laughs> 자, 쓱싹 쓱싹 잘 비볐습니다. 진짜 기본, 예, 완전 오리지널 기본 팥빙수. 자, 한번 먹어볼게요. 딱 팥빙수 맛입니다. 자, 이렇게 다 먹고 이제 나갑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자, 여기 보시면은 팥빙수, 할매 팥빙수 옆에 보시면은 요 쌍둥이네 보리밥집이라고, 이 집도 뭐 약간 좀 유튜브에 좀 몇 번 나왔던 집인데, 요 7,000원인데 뭐, 예, 보리밥 7,000원입니다. 다음에 한번 오도록 할게요. 이 집에 착한 가격대 간판 딱 붙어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오늘 용호동에서 우리 저 찐 구독자님, 예, 정말 저희 찐팬이 구독자님 만나가지고 밥도 잘 먹고 잘 놀고 구경도 잘하고 그 오륙도로 해가지고 이기대로 신선대까지는 안 갔구나. 잘 놀다가 지금 이제 전철 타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구독자님 그 감사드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음에 또 연락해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를 살리자, 마음을 자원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